네, 안녕하세요 님들. 오늘의 게임은 헬스왕 키우기라는 모바일 게임이에요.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 이 게임은 헬스왕 키우기라는 모바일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이제 뭐냐면은 김덕봉을 만든 제작자님께서 갑자기 이런 게임을 만들었어요. 헬스왕 키우기. 재밌을 것 같아요. 바로 한번 해봅시다. 깨깨깨 게임 시작. 안녕? 여기가 헬스장인가? 삐쩍 말랐네요. 왜 대머리야 근데? 넌 뭐니? 여기 왜 왔니? 응? 나 헬스하러 왔지. 응? 안돼. <laughs> 멸치 넌 여기 못 들어와. 밖에 혼자 해. 너 두고 보자. 아, 그렇게 되는 헬스 스토리. 마치 원시인같이 생겼군요. 바지도 원시인 같아. 일단은 광고 제거부터 구입을 하고 시작을 해야 됩니다. 이 게임은 천팔백 원이네요. 오케이, 구입 완료. 애교. 어떻게 하는 강미? 터치를 하면은 어, 얘가 요런 식으로 운동을 하네요. 알랄랄랄랄랄. 아, 깃털을 요렇게 무게에 달아가지고 깃털을 굉장히 힘들게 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체력도 있어가지고 약간 체력 업그레이드 그런 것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위에 이제 세트가 있는데 지금 일곱 세트 했거든요. <laughs> 이거 세트를 이렇게 다 채우면은 아, 돈을 더 주는 거구나. 강화, 기본 힘, 체력 증가, 회복력, 대시 발동 시간, 대시 타임엔 추를 쉽게 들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것들은 다이아로 이렇게 강화를 해야 돼요. 일단은 체력을 올려야 되나? 힘이랑 체력을 골고루 올려야 될 것 같은데. 알랄랄랄랄라, 이거 언제 하고 있냐. 아, 힘 조금 세졌다고 체력 금방 다네 그냥. 어, 뭐야, 회복력 조금 올렸더니 이거 무한으로 할 수 있는데요? 아이, 코녀석을 이렇게 해도 똑같네 속도가. 강화, 이거 골고루 강화해야겠다. 일업씩. 어? 뭐 상자 떨어졌다. 다이아 받기. 근데 이거 광고 제거 했다고 해서 이것까지 광고를 안 봐야 되는 게 아니에요. 이거 광고 봐야 되기 때문에 그냥 봤고요. 어, 뭐야, 파워 피버 피버 타임. 오지게 빨라, 오지게 빨라, 오지게 빨라. 뭐 이제 체력이 안 다는데요 아예? 뭐냐? 힘에 전부 다 투자 한번 해볼까? 체력 좀 달려나? 뭐야, 이렇게 해도 체력이 안 다는데? 무게추를 바꿔야 돼. 그렇지. 이거를 하려면은 헬리니추, 헬스용 추, 초월의 추, 신의 추 바꾸려면은 깃털 심사 합격. 심사를 보려면은 오른쪽 위에 있네요. 어, 심사. 이십 초 안에 깃털을 오십 번을 들어라. 아, 바로다가 성공. 자, 그러면 그 다음 무게추 강낭콩. 와, 강낭콩은 체력 다는 거 봐라. 확실히 차이가 있어요. 전부 다 레벨 백씩 올려줘야겠다. 어, 웬일로 이 게임은 대충 해보니깐 뭐 굳이 현질 안 해도 다 깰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뭔가 느낌이? 일단 심사 한번 더 보고. 강낭콩 그냥 깰 것 같아요. 이십 초 안에 강낭콩을 오십 번에 들어 바로다가 성공. 그 다음 뭐야? 구슬. 어, 이것도 그냥 깰 것 같은데? 바로 도전. 자, 심사하기 오십 번 들기죠? 들어가자. 성공. 다음 뭐야? 빈 페트병. 자, 이것도 그냥 바로 도전해볼게요. 그냥 깰 것 같아요. 자, 과연 오십 번. <laughs> 너무 쉬워요. 바로다가 클리어. 다음 뭐야? 대왕 쥐포. 어? 야, 여기서부터 좀 빡세다. 쥐포 하나 드니깐 바로 체력 고갈 났습니다. 약골도 이런 약골이 없어요. 뽑기도 있네, 지금 보니까. 헤어 뽑기, 안경 뽑기, 신발 뽑기, 바지. 에? 뭐야, 아이템. 아, 골드 획득량 몇 배에다가 힘 올려주고 회복력, 그리고 체력 올려주고 이런 게 있었구나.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지금 헬린이 추가 어, 아직 많이 남았네. 그 다음에 헬스용, 영웅, 초월. 내가 봤을 때 여기는 업데이트 예정 뭐 그런 거 뜰 것 같은데. 자, 그럼 할 때가 왔습니다. <laughs> 역시나 김덕봉. 어이, 잠깐만, 십일만 원? 어, 이번에는 왜 이렇게 비싸게 내놨대? 여기 보면은 파워 손잡이 이거 사면은 모든 게 다 곱하기 두 배에다가 광고 제거에다가 뭐 칠백 개에다가 심지어 그 밑에 거 사면은 골드 획득량 두 배, 그 밑에 거 사면 체력 곱하기, 이거 잠깐만, 에라이 모르겠다. 바로다가 오케이, 구입 완료했는데 혹시나 했더니 이거 손잡이 진화하네. 지금 힘 곱하기 세 배로 다 바뀌었거든요. 전설의 손잡이 어디까지 가나? <laughs> 한번 또 봅시다. 뭐야, 이게 끝이야? 나 더 있을 줄 알았는데. 자, 아무튼 뭘 샀냐면은 십일만 원짜리 다이아 한 번이랑 전설의 손잡이까지 다 샀습니다. 그러면은 이 밑에 것들도 어 이거 라인 바뀌었어요. 추 라인. 어? 추 라인 골드? 오케이, 요것도 사. 그 다음에 없고 펜던트 요거까지 구입하고 또 있나? 바다진주 또 구입하고 또 있나? 없구요. 자, 다 샀구요. 다이아가 만 삼천 개 남았는데 요걸로 뽑기 해야죠. 아, 이게 확률이 또 있는데 잠깐만, 아이템 어디까지 있지? A, B, C, D, E, F, G. 어? 뭐야, 별로 없는데 생각보다? 제트제트가 끝이네. 자, 헤어 뽑기부터 갑시다. 어우, 뽑기 속도 더럽게 느린 거 봐. 어?
아니 적당히 느려야지 그냥. 왜 A밖에 안 나와 또. 뭐야 이거. 또 또 또 A만 나와야지. 또 A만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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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이럴 줄 알았지. 그렇지. 자, 또 A, A만 나와야지. 어, B 나왔고. 이게 지금 뽑기 등급이 높을수록 높은 거 나온다고 했거든요. 근데 뽑기 등급 어디서 확인하지? 아, 뽑기 등급 높은 게 아니고 등급이 높은 아이템을 합성할수록 뽑기 확률이 올라갑니다. 아, 오케이, 이해했다. 그러면은 이거 이렇게 합성해주고 요런 식으로 이렇게 합성하면은 뽑기에서 좋은 거 나온다는 얘기 아니야. 자, 뽑기 다시 한번 해보면은 과연 어 C등급, 어 요런 식으로. 오케이, 다이아 날릴 뻔했다. 자, 대충 뽑은 다음에 또 합성. 이거 계속 반복을 해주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은 빠르게 뽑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헤어 끝까지 다 만들었어요. 생각보다 이거 너무 쉬운데? 바로다가 장착. 아, 이따가 풀 장착으로 해야겠다. 잠깐만, 장착 해제. 자, 그 다음에 안경 뽑기. 어, 이거 다이아 한 번 더 사야겠는데? 뭔가 조금 부족할 것 같은데? 벌써 다이아가 칠천구백 개밖에 안 남았어요. 오케이, 안경도 끝까지 다 만들었고. 자, 그 다음에 신발. 뭐야, 신발은 S급까지밖에 없는데요? 일단 다 만들었고. 자, 마지막 바지. 자, 그 다음에 에? 뭐야, 바지도 브이등급까지밖에 없네 이거는. 자, 아무튼 이로써 모든 헤어, 안경, 신발, 바지 끝판왕 다 찍었고요. 장착 바로 하겠습니다. 골드 획득량 삼백 배 증가, 힘 오백 배 증가, 회복력 이십육 배 증가, 체력 오십팔 배 증가. 엥? 아, 위통은 없는 거구나. 자, 어디 한번 당겨볼까? 어? 왜 이래? 체력 고갈이라고? 회복력을 올려야 되나? 어? 아니네? 어, 들 수 있다. 와, 돈 벌리는 거 봐! 와! 육억, 칠억, 팔억 강벌! 야, 바로 심사 때려. 삼 초, 이 초, 일 초, 라라라, 치포 들어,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바로다가 성공. 다음 뭐야? 지우개. 잠깐만, 나머지 다이아로 이런 거 업그레이드 해도 되지 않을까요? 대시 뭐 발동 증가 이런 거? 어? 프로틴 섭취, 근육량 증가, 근육량 이십 퍼센트 도달 시 멋진 근육을 얻는다. 근육량 이십 퍼센트 도달 시 힘 곱하기 네 배. 어? 이거 업그레이드 해야 되네. 어? 프로틴 마셔. 그렇지. 아, 요런 식으로 밑에 근육량이 지금 한 잔 마실 때마다 이 퍼센트 채워졌거든요. 마시는데 또 쿨타임이 있어? 일단 심사 때려. 성공. 다음 뭐야? 삶은 계란. 자, 틈틈이 프로틴 마셔주고요. 심사 바로 통과. 그 다음은 붕어빵. 자, 프로틴 또 마시고 심사 한번 또 해주고 성공. 그 다음 뭐야? 필통. 뭐 굳이 골드가 지금 엄청 많은데 강화할 필요가 없어요. 아직까지는 너무 쉽기 때문에 그냥 심사만 하면 될 것 같아요. 뭐 약골들의 세계인가 무슨 필통을 갖다가 그냥 이런 걸 갖다 심사를 하고 있어. 바로다가 성공.
다음 축구공. 프로틴도 마셔주고 또 심사 성공. 다음 곰인형. 이게 더 가벼운 거 아니야? <laughs> 또 심사 성공. 다음 신발. 그냥 아무거나 다 갖다 붙이는구만. 성공. 다음 돌멩이. 어, 이제부터 조금 무거운 거 시작하네 이제부터. 하지만 별거 없죠. 바로다가 클리어. 다음은 책. 어, 곧 있으면 헬리니추의 마지막 거 도착합니다. 자, 과연 책 다음엔 무엇일지. 과연 양동이. 이거 깨면은 이제 헬스용추로 넘어간다. 어? 뭐야, 힘이 너무 약합니다. 아, 이 프로틴 마시는 것도 조건이 있네. 그러면은 어차피 골드 많으니까 이제 강화 타임을 조금 가져야 될 때가 있을 것 같아요. 전부 다 레벨 한 천씩은 찍어주고 싶지만 생각보다 돈이 많이 필요하네. 자, 빠르게 강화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돈을 벌어야 돼. 오케이, 전부 다 레벨 천씩 맞춰줬고 프로틴 마셔주고 심사 들어갑니다. 이것도 뭐 별거 없죠. 클리어했고 다음 거 헬스용. 에? 동메달이 필요합니다. 메달은 대회에서 획득할 수 있습니다. 아, 대회. 아, 이런 게 또 있었네. 동네 힘순찐? 아, 오케이. 배틀 한번 떠보자고. Let's get it! 자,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내가 더 세! 수고! 바로다가 승리. 동메달 요렇게 얻어버렸고. 어? 잠깐만. 어, 근육량. 와! 잠깐만, 이거 살 붙었다 지금. 와, 캐릭터 봐봐. 자, 아무튼 무게추 헬스용 추입니다. 이제부터. 어, 배경도 바뀌었다. 이제부터 헬스장 안에서 이렇게 훈련을 할 수가 있다. 하지만 별거 없죠. 바로다가 클리어. 다음 티비? 야, 이거 너무 빡센 거 아니야? 근육량 백 퍼센트 채워지면 이거 진짜 몸짱 되겠네. 궁금한데? 자, 다음 무게추 중간추. 뭐 양갱같이 생겼냐? 오케이, 클리어했고. 볼링공? 자, 볼링공 다음에는 원형추. 아, 근데 이거 현질 한번 하니까 게임이 너무 쉬워졌는데요? 하긴 뭐 김덕봉 게임이 그렇긴 하지. 자, 원형추 다음에 샌드백. 야, 이건 진짜 빡센 거 아니야? 어, 이제 힘 좀 생겼다 이건가? 자, 다음은 큰 추. 딸디 달고 달디 달고 다 빰양갱. 자, 다음은 소형 캐틀벨 성공. 다음은 냉장고. 와, 이거는 진짜 인정해야 된다 이제부터. 성공. 냉장고 다음에는 덤프 타이어. 자, 그리고 드디어 근육량 증가했습니다. 와, 근육 붙은 거 봐라. 이제 멸치가 아닌데? 오케이, 성공했고 다음 중형 캐틀벨. 중형 맞아? 이거 개 큰데? 자, 다음은 중형 사각추. 바로다가 클리어. 대형 캐틀벨. 자, 다음은 드럼통 추. 자, 다음은 대형 드럼통 추. 와, 이거는 화면 밖을 벗어나네 그냥. 자, 다음은 대형 골드추. 다음은 대형 원형추. 아, 이게 마지막인데? 와, 이거 큰 거 봐라. 바로 심사 들어갑니다. 이제 심사위원이 안 보여요. 오케이, 그냥 성공했고, 이제 다음 거 가려면 또 메달 따야죠. 영웅의 추 대회 들어가서 은메달 따야 돼요. 설마 못 깨는 거 아니겠지? 나 이렇게, 오, 얘 봐라, 얘 봐라, 얘 봐라. 오, 좀 센데? 오, 질 순 없다. 바로다가 사망. 오케이, 은메달 땄고, 다음 영웅의 추 불꽃 서클. 와, 뭐야 이거. 바로 심사 보구요. 성공. 이리듐. 어? 변신한다. 아닌가? 아, 프로틴 한 잔만 더 마시면 된다. 그러면은 또 몸 변신합니다. 자, 이리듐 다음은 작은 별. 자, 그리고 변신합니다. 과연? 와, 이거 근육 돼지인데 이 정도면? 심지어 변신이 어, 아직 두 단계나 더 남아있는 것 같아요. 오케이, 클리어했고, 다음 하늘 조명 바로다가 클리어. 바다 구슬. 이젠 뭐 그냥 행성을 들고 오네. 오케이, 클리어. 어? 페가수스의 눈. 이거 유희왕에 나온 그 페가수스의 눈인가? 내가 봤을 때 이거 그냥 끝까지 다 깰 것 같은데? 오스뮴? 오스뮴은 또 뭐야? 다음은 외계 석상. 이거 그거잖아. 모아이 석상 아니야? <laughs> 다음은 신전의 기둥. 와, 프로틴 못 마셔. 지금 힘 레벨 천육백인데 못 마신대요. 돈 좀 많이 벌어야겠는데? 다음 천둥의 망치. 다음은 마법서. 다음 영웅의 목걸이. 다음 영웅의 종. 다음 천둥 지팡이. 어? 몸매가 바뀐 거야? 어, 뭔가 조금 더 이제 약간 가슴 근육이랑 복근이 좀 더 선명해진 느낌이에요. 와, 이제 마지막 변신만 남았다. 지금 근육량 팔십 퍼센트거든요. 백 퍼센트 채우는 순간 그게 진짜 찐막이다. 자, 다음 헤라의 유물, 그 다음 아테나의 유물, 뭐 제우스까지 다 나오겠네 그냥. 다음은 제우스의 유물 바로 나오네. 다음은 아서의 검, 다음은 아레스의 검, 다음은 제우스의 반지. 와, 반지 개커. 어, 이게 마지막이에요. 이거 다음에 이제 초월의 추 업데이트가 돼 있겠지? 일단 성공했고요. 이거 다음으로 가려면은 또 메달 따야죠. 대회 들어가서 바이킹의 후손. 야, 몸매 차이 봐라. 몸매부터 내가 이겼다. 어? 수고해. <laughs> 바로다가 사망. 자, 다음 초월의 추 픽업 트럭. 뭐야, 추가 안 보이는데? 어? 와! 와! <laughs> 이거 뭐야? 와, 미쳤어. 이거 진짜 괴물이잖아, 괴물. 와, 이거 봐라. 다음 컨테이너. 오케이, 다음 거대 불상. 어떻게 생겼어? 와, 다음 로켓 이렇게 생겼고요. 자, 드디어 max입니다. 근육량 max! 어, 번개가, 아 뭐야, 근육은 안 붙고 이제 주변에 스파크가 이렇게 일어나는 마치 초사이언 마냥. 다음 비행기. 이제 심사만 계속 보면 되겠다. 할 거 다 했습니다. 자, 다음 거대 바위. 와, 진짜 개, 개커. 와, 외계 비행선, 외계 모선, 위성, 달. 미쳤다. <laughs> 와, 잠깐만, 이거가 초월의 추의 마지막이에요. 어, 이거 하니까 격파왕 키우기 생각나네. 자, 아무튼 다 깼고 신의 추가 열렸다. 신의 송곳니. 아, 이거는 스케일이 막 그렇게 크진 않네. 대회도 어, 다 했어요. 이제 없고. 무게추가 근데 세 개밖에 없네, 신의 추는. 다음 신의 뿔. 자, 다음은 신의 보석. 이게 마지막이야? 다음이 없는데? 일단 한번 심사 봐볼게요. 심사는 되네. 설마 뭐 엔딩 있는 거 아니겠지? 자, 클리어 했는데 과연 어떻게 될 것인지. 뭐야, 이거 진짜 엔딩 있어? 후후후, 난 헬스 마스터가 되었다 했는데 몸은 왜 다시 안 좋아졌어? 몸 왜 이래? 설명해 빨리. 헉, 대단합니다. 제가 몰라봤군요. 다시는 겉모습만 보고 사람을 판단하지 말게나. 네, 저희 헬스장의 관장님이 되어주십시오. 됐다, 난 나의 길을 가련다. 헬스왕 키우기. 어? 으, 예? 잠깐, 왜 다시 처음부터 돌아가? 뭐야? 아니, 내가 현질해 놓은 거, 아, 그대로 있구나. 에? 어, 이 게임 웃기네? 게임 다 깨면은 잠깐만, 이 현질 다시 해야 돼. 이거 내가 아까 다 사놨던 건데 다시 사야 돼? 무게추는 대왕 지포부터 시작이네. 잠깐만, 대회가 뭐 새로 생긴 건 아니고 제가 봤을 땐 여기서 끝난 거 같은데 엔딩이 참 어이가 없네. 아니, 왜 내가 현질했던 거 왜 다시 처음으로 왜 들어간 거야 이거? 아니 뭐 아무튼 다 끝났다고 하니까 <laughs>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죠. 아이, 그래서 결론은 뭐냐? 아, 오늘은 여기까지다. 네, 헬스왕 키우기라는 모바일게임 요렇게 한번 해봤는데 역시 김덕봉 제작장님답게 엔딩이 있네요. 헬스왕 키우기라는 모바일 게임이었습니다. 비비암.